이게 뭐야? 열쇠? 나도 열쇠야. 이것 봐, 상자야. 열어보자. 뭔가 제대로 안 되네요. 수지, 열쇠가 부러졌어. 이제 이 상자에 무엇이 있는지 어떻게 알지? 실수야. 잠깐만, 초콜릿 냄새가 나. 수지, 이빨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해. 초콜릿으로 된 열쇠야. 맞아, 맛도 아주 좋아. 그래, 상자는 어떻게 열지?
Awesome!
걱정하지 마. 나에게 생각이 있어. 뭐가 또 생각해냈어? 이제 움직이자. 나에게 있어. 다 됐어. 우와, 이건 지도야. 친구들이 진짜 보물지도를 찾은 것 같네요. 엠마, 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엠마에게 지도에 표시된 보물의 열쇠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빌릴게. 엠마는 결심했어. 그녀는 더위에도 추위에도 방해받지 않을 거야. 해적들의 보물만 찾는다면. 만세, 내가 찾았다. 수지, 내가 가고 있어. 수지, 옆으로 가봐. 아, 무슨 일이야? 여기 있어, 내 보물. 여기 열쇠 있어. 우와, 엠마가 상자를 열었어. 안에 뭐가 있을지 궁금하네. 보석들? 우와, 황금색 달걀이야. 맛있는 냄새가 나. 맛을 한번 보자. 그 안에 뭔가 맛있는 것이 있는 것 같아. 아닌가?
What?
이게 뭐야? 다시는 해적의 보물을 찾지 않을 거야. 수지와 케이트가 겨루고 있어요. 누구나 먼저 뚜껑을 열고 싶어 하거든요. 케이트가 이겼네요. 그 안에 뭐야? 우와, 진짜 샤넬 가방이야. 아가씨들의 꿈이지. 이게 뭐야? 너 새롭게 변신했어. 너무 잘 어울린다.
Wow! Oh my God!
와, 정말 예쁘다. 원하면 매니큐어 칠해줄까? 좋아. 지금 내가 예쁘게 해줄게. 케이트, 한꺼번에 세 가지 색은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바로 이거야. 수지, 진짜 울버린이 되었어. 이제 포크가 필요 없겠어. 손톱이면 충분하겠는데? 우리는 수지를 아침에까지 기다려야 할 거야. 케이트, 네가 좀 도와줘. 너 공룡을 닮았어. 도와줘. 열리지 않아. 자, 받아라. 아파. 이런, 수지는 자신의 매니큐어를 제거하기로 했어요. 오, 이게 더 마음에 드네. 이제 편하게 뚜껑을 열 수가 있어. 우와, 이 가방 좀 봐. 정말 먹고 싶은데?
열리지 않아. 이빨로 해봐.
Uh-huh.
가장 좋은 방법이야. 예쁘고 아주 맛있기도 해.
Oh.
와, 나도 먹고 싶어. 오, 이 안에 뭐가 있어? 뭔데? 나한테도 매니큐어가 있어. 케이트, 원하면 내가 너에게 매니큐어 해줄까? 그래, 좋아. 수지, 이게 고객을 대하는 최고의 방식인가요? 이게 가장 멋있는 매니큐어야. 내 손톱에 무슨 짓이야? 매니큐어에는 매니큐어야. 이게 뭐야? 이런 손가락으로 어떻게 다니겠어? 수지는 관심이 없네요. 그녀는 자신의 맛있는 초콜릿 매니큐어에 빠졌어요. 이거 정말 초콜릿이야?
Yeah.
맛있다. 열어보자. 이게 뭐야? 빈 컵이야. 나도 그래. 비었어. 나한테 생각 있어. 카카오를 조금. 수지, 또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편하게 담요를 덮고 좋아하는 책을 읽으면 아주 좋은 밤이야.
Awesome!
맞아, 정말 최고야.
Yes!
나도 너랑 함께하고 싶어. 따뜻한 우유와 카카오가 필요해.
Cool!
해보자. 안 돼, 내 컵.
What?
하하하하.
What?
수지가 일찍 기뻐했어. 지금 어떤 challenge를 하는지 잊지 마.
What?
이럴 수가. 이건 초콜릿으로 된 컵이야. 왜 항상 넌 운이 좋아? 정말 맛있다. 내가 좋아하는 녹은 초콜릿. 부드럽고 따뜻하고 달콤하지. 최고야. 맛있는 초콜릿이 없어도 난 내 책만 있으면 괜찮아. 이번에는 누가 먼저 뚜껑을 열까요? 수지 또는 케이트? 수지. 우와, 사탕으로 꾸며진 초콜릿 구두야. 운이 좋다. 너무 맛있는 거야.
Aww.
뒤끝부터 아니면 앞쪽부터 어떻게 먹지? 약간 부드럽다. 우와, 하늘색 초콜릿 분수야. 대단한데? 엠마는 부러워하지 마. 수지가 너랑 나눌지도 몰라. 그동안 컵을 찾는 게 좋아. 구두가 있는데 컵이 왜 필요해? 우와, 대단하다.
Ah.
먹어보자. 되게 맛있어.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을 언제나 먹어도 좋아.
누군가는 얼굴을 씻어야겠네. 내 차례야. 이 구두 좀 봐. 정말 밝고 예쁘다. 케이트가 정신이 없는 동안 나는 원하는 만큼 분수를 즐길 수 있어. 수지, 지금은 내 차례야. 좋아, 그만할 시간이 됐네. 충분해. 슬퍼하지 마. 나한테 있는 이 멋진 신발을 봐. 지금 신어봐야지. 우와, 정말 위원하네. 환상적이야. 어울려. 그래, 그래. 이제 발 좀 내려줘. 넌 날 부러워하는구나. 넌 진정한 신데렐라야. 우와, 이제 파티에 갈 시간이야. 조심해, 케이트. 파티 시간이 끝났어. 케이트, 어딨어? 안 돼. 케이트, 열어보자. 립스틱. 누구는 초콜릿 립스틱이고 누군가는 진짜 립스틱이야. 케이트가 뭔가 냄새를 맡았어요. 초콜릿이야.
Wow.
네가 운이 좋구나. 케이트, 네 이빨에 온통 립스틱이야. 보기 정말 흉해. 뭐? 지금 고칠 거야. 수지, 너 또 뭐해? 너 이미 충분히 예뻐 보여. 다 됐어. 우와, 특별한 해결책이네. 케이트, 이런 게 진정한 뽀뽀야. 도저히 피할 수가 없지. 통했어. 케이트, 괜찮아? 내가 먼저 발라볼게. 이것도, 그리고 이것도. 미안한데 이것도. 정말 맛있다. 케이트, 슬퍼하지 마. 다음번에 더 조심해야겠어. 휴, 진짜 지구본이야. 짜증나. 난 운이 좋아. 초콜릿으로 만든 지구본이거든. 내가 먼저 시작한다. 좋아. 수지, 네가 세상을 흔들었어. 이게 뭐였지? 그게 문제였던 것 같아. 으아! 맞아, 이게 문제였어. 네가 먼저 시작해. 맞아, 그게 좋겠어.
어디서부터 시작하지? 수지, 안 돼. 그러면 안 돼. 엠마의 안전은 어떻게 돼? 돌린다. 으아, 도와줘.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지구본을 빼앗는데 성공. 정말 맛있어. 수지, 날 여기서 어서 놔줘. 안 돼. 거기 있어. 내가 초콜릿 지구본을 즐겨야겠어. 정말 맛있다. 보아하니 모두 준비됐어요. 첫 번째 상품이네요. 음료수가 정말 많다. 잘하면 이건 여러분의 것이죠. 난 벌써 방법을 알겠어. 자만 있으면 돼. 시작할까? 그걸로는 좋은 작품이 나오지 못할걸. 난 내 방식대로 해보지. 연필이 왜 이래? 계속 부러지잖아. 제시, 그만 밀어. 너 때문에 내 그림을 망쳤잖니. 스트레스 좀 풀어야겠군. 이제 좀 나아. 계속 해볼까? 지긋지긋해. 훨씬 커다란 색연필을 가져와야겠어. 좀 무겁네. 오, 떨어졌어. 오늘은 너의 날은 아닌 것 같다. Time over. 작품을 보여주세요. 벌써? 아직 다 못했는데? 난 준비 완료. 별론데, 모니카. 두 번째 그림도 망했네. 오, 그러나 제시는 훌륭한데. 네가 승자야. 여기 컵. 마셔봐. 콜라부터 시작해볼까? 맛있어. 이젠 환타? 이것도 시원해. 당연히 스프라이트도 맛있겠지? 아주 마음에 들어. 계속 더 마시고 싶어. 제시, 흥분을 가라앉혀야 할 것 같아. 오, 안 돼. 기계가 폭발하겠어. 오, 다 젖었네. 도와줘.
Okay.
시원하고 좋네.
좌회전, 우회전. 왜들 그러고 있어? 새 상품 궁금하지 않니? 간식 트럭이다. 그럼 이게 너희들 것이 될 수 있어. 난 싸울 준비 끝. 시작해. 물감 한 통과 컵도 하나밖에. 그러나 이건 내 거야. 웃기시네. 놔, 이건 내 거야. 오, 다 튀었어. 이 노란색이 좀 어울리는데 나도 좀 빌릴게.
What's the matter with you?
안 돼, 내 물감이잖아. 좋은 생각이 있어. 가장 큰 가위가 필요해. 미안하지만 너의 티셔츠를 희생시켜야겠어. 내 그림의 밑그림은 완성됐어. 시간 오버. 난 준비 완료. 오, 정말 최악이다. 내 거는? 아주 좋아. 제시도 잘했고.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오, 안 돼. 내 티셔츠! 미안해. 허락한 줄 알았어.
Yes!
아주 좋은 그림이야, 제시. 상품은 네 거야. 맛있는 게 정말 많다. 초콜릿부터 먹어볼까? 내가 여기서 빠질 수 없지.
Awesome!
스톱! 뭐 하는 거야? 이 간식에게 작별 인사나 해. 안 돼. 놓치지 않겠어. 우리 챌린지에 매운맛을 더해볼까? 이건 칠리고추네. 엄청 매울 거야. 난 그만하고 싶어.
Oh no!
보안이 이성을 잃었어. 그냥 대충 그리면 될걸. 눈을 가리고 하면 쉬워.
Cool! Come on!
시작해보자.
다 됐어. 아마도 엉망이겠지? 뭐야, 그림이 완벽하잖아. 내가 처리하는 수밖에. 이제 네 차례야, 질. 좋은 생각 있어.
What?
뭐 하는 거야? 종이 비행기. 이게 제시를 되돌려 놓을 거야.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아, 이상하네.
No!
너희들의 작품을 보자.
Come on!
난 아무것도 그리지 못했어. 나도. 내 그림은 보여주기 곤란한데. 별로긴 하네. 어쩔 수 없이 상품은 공평하게 나눠줄게. 내가 왜 이 일에 말려들었지? 되돌아오기 싫었는데.
Oh no!
조만간 여기가 더워지겠군. 어, 싫어. 매워. 내 쪽으로 숨 쉬지 마.
What?
<laughs> 잭도 괴로워 보이네. 하나도 재미없어. 헤어 제품, 너희들의 이번 상품이야. 아주 좋아. 고마워. 시작! 빨간 물감이 더 필요해. 초록색도 더해주고.
Mm.
이런, 묻었네. 요즘 알록달록한 머리 색깔이 유행이긴 하지. 아무래도 좀 이상해. 하긴 무슨 상관이람. 재미있으면 되는 거지. 분홍색도 칠하고. 나에게 어울려. 나만 제대로 하고 있군. 시간이 벌써 다 됐어? 수지, 그림 보여줘. 거의 다 돼가. 수지, 우리 그림 바꿀래? 너에게 승리를 주고 싶어. 받아.
고마워. 좋은 생각이야. 모니카, 이게 뭐니? 수지, 아주 좋아. 네가 이겼어. 내가 머리 좀 만져줄게. 좋아. 시작해. 거의 다 됐어. 깃털만 몇 개 꽂으면 돼. 내가 안 이겨서 다행이야. 정말 최악의 스타일이네. 내가 보기엔 좋은데? 고마워, 앤디. 배고프다. 나도 배고파. 그렇다면 이번 상품이 마음에 들겠다. 승부욕 돋는데? 어림없어, 모니카. 내 그림 다 완성이야. 앤디, 봐봐. 정말 고르기 어렵다. 환상적인 작품들이야. 어떡하지? 모두에게 상품을 줄게. 좋았어. 맛있게 먹자. 나도 좀 줄래? 당연히 안 되지.